깡샘의 코틀린 프로그래밍 Step by Step 실습 2-9 이클립스에서 코틀린 개발환경 구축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틀린 프로그램을 어디서 작성할 거냐? 뭐 저희가 쭉 봐왔듯이 IntelliJ에서 작성할 수도 있고요. 안드로이드 개발자라면 안드로이드 앱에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코틀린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코틀린 자체가 JVM 기반하에서 수행이 되고, 예, 그런 이유로 자바 개발자들에 의해서 관심이 제일 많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다라고 하면 자바 개발자분들이 워낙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썼던 게 이클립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이클립스에서 코틀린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없냐, 예, 이런 측면에서 교재에다가 이클립스를 통해서 코틀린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개발환경 쪽을 구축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냥 이클립스가 편하신 분들은 이클립스에서 코틀린 개발환경을 구축한 다음에 이클립스에서 테스트하면서 따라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바 개발자라고 하면 이클립스에 대한 설치는 워낙 몇 번씩 해보셔서 쉬울 것 같고요. 이클립스 내에서 코틀린 plugin만 추가 설치해서 개발하는 형식으로 개발 환경을 세팅을 해주면 됩니다. 예, 저희들은 이제 여기에서 이클립스부터 먼저 설치를 하고, 이클립스에다 코틀린 plugin을 추가 설치해 보는 걸로 하죠. 예, 자바 개발자라고 하면 몇 번씩 들어와 봤을 만한 이클립스 쪽 URL로 들어와 주시면 되겠고요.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다운로드 버튼이 있죠. 그래서 다운로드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다운로드, 뭐 최신 버전 아무나 좀 다운로드 받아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여기 초록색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다운로드 시킬 수도 있겠는데요. 예, 이 밑에 보시면 다운로드 패키지다라고 해서 다운로드 항목과 관련되어 있는 걸 좀 상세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저는 다운로드 패키지를 한번 눌러보면요. 예, 다운로드 시킬 수 있는 이클립스 제품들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클립스에서 코틀린을 개발하시는 분들은 server side web application 쪽을 어떻게 코틀린으로 개발하냐, 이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그분들에게 이용되는 이클립스 제품은 자바 EE 쪽이죠. 그래서 저도 그냥 자바 EE 쪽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 맞게끔 뭐 32비트형 컴퓨터인지 64비트형 컴퓨터인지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시간 관계상 다운로드를 미리 받아놨습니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클립스를 다운로드 받으면 압축 파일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압축 파일을 압축을 해제시켜 주시면은 그게 곧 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좀 압축을 해제해 놨는데요. 그래서 압축 해제한 데 가보면은 여기에 이클립스가 보이고요. 여기 eclipse.exe가 있습니다. 이거 가지고 이클립스를 한번 구동을 시켜주죠.
예, 이클립스를 처음 구동을 하면은 이클립스의 workspace 디렉토리를 지칭하는 dialog가 뜨게 됩니다. 임의의 디렉토리를 dialog로 지정해 주셔도 되겠고요. 예, 저는 그냥 제가 원하는 디렉토리에다가, 그래서 이클립스에서 작업한 파일들은 이 workspace 디렉토리에 저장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Workspace 디렉토리를 하나 지칭을 해주고 Launch 버튼을 눌러서 다음을 진행을 합니다. 자, 이클립스가 정상적으로 구동이 돼 있다라고 하면은 처음 구동하자마자 보이는 welcome 화면이 보이게 될 거고요. 저는 그냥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초기 화면인데요. 저희들이 이클립스를 지금 실행시킨 이유가 자바 프로그램을 작성하겠다는 게 아니라 코틀린 프로그램을 이클립스에서 작성하겠다라는 거죠. 예, 코틀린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이클립스에 플러그인이 하나 설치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플러그인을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 Help 메뉴에 보시면은 밑에 Eclipse Marketplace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메뉴를 실행시키죠. 자, 그러면은 쭉 이클립스에서 설치 가능한 플러그인이나 이런 것들이 쭉 나오게 될 거고요. 예, Eclipse Marketplace가 실행이 됐는데요. 여기에서 뭐 이클립스에서 제공되는 온갖 플러그인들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번 코틀린이라고 입력해서 검색을 한번 해보죠. 예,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코틀린 플러그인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있는 Install 버튼을 눌러서 플러그인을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플러그인 설치 화면입니다. 라이센스 화면이고요. Accept radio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예, 이러면 이제 쭉 설치가 진행이 되겠죠. 저는 플러그인이 쭉 설치가 되고요. 이클립스를 restart 하라고 해서 다시 스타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플러그인이 설치가 됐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플러그인 설치가 됐는지 확인은 어떻게 하냐? 예, 이클립스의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Open Perspective다라고 하는 아이콘이 보입니다. 이 아이콘을 한번 눌러보면은요. 예, 여기에 코틀린이 이렇게 perspective 중에서 하나로 코틀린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 perspective가 제공이 된다라는 거는 이제 이클립스에 코틀린 플러그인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다라는 거죠. 코틀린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 이클립스를 구동시킨 거니까 perspective를 코틀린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코틀린 선택하시고 오픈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코틀린을 위한 새로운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죠. 예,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코틀린 프로젝트를 선택해 주시고요. 예, 적절한 이름의 프로젝트명을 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뭐 그냥 코틀린 lab 정도 적절한 이름으로 프로젝트명을 좀 주시면 되겠고요. 예, 그래서 finish. 자, 프로젝트가 만들어졌고요. 예, 여기에 보시면 이제 코틀린 프로그램을 작업하기 위한 라이브러리가 이렇게 등록이 된, 플러그인이 깔렸으니까 이게 가능한 얘기겠죠. 예, 등록되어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Hello World 성격의 프로그램으로 테스트할게요. 예, src 폴더에다가 new에서 코틀린 파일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뭐 파일명은 개발자 마음대로 hello 라고 코틀린 파일 하나 만들어 주시면요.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기에다가 간단한 Hello World 성격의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냥 메인 화면 control space code assist 기능 메인 화면 떴고요. println으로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코틀린 프로그램이 실행이 됐습니다. 그럼 돌려줘야 되겠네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Run as의 Kotlin application으로 프로그램을 실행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콘솔창에 Hello World가 나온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이클립스에서 코틀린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환경 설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진행할게요.